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우홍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쇼트한 스타일입니다. 쇼트 중에서도 약간 보브 느낌이 있는 쇼트한 스타일이라 두상의 볼륨감을 적당히 예쁘게 표현해주면서 슬림한 라인이 좀 더 세련된 쇼트 스타일입니다. 자, 우선 nape선에서는 레이어드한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레이어드한 느낌이 있는 그런 형태로 밑쪽에 층을 내줍니다. 자, 밑선에서는 샤프하게 빠져 보일 수 있도록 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밑쪽에서는 약간 층감이 있으면서 약간의 어떤 볼륨감을 줄 수 있는 정도의 그라데이션을 주고 밑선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밑선을 좀 더 짧게 정리하고 난 후에 다시 옆 라인, 옆으로 떨어지는 귀 뒤에 라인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져야지 그 어떤 그 스타일의 세련된 느낌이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떨어지는 이런 옆쪽 뒤쪽 라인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밑 라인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버 섹션에서는 위쪽에서 약간 한 1.5cm 정도의 기장을 더 길게 해주는 disconnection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연결되는 커트 스타일보다는 disconnection 스타일이 어떤 두상의 형태나 어떤 볼륨을 잡을 때나 뭐 이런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기 때문에 disconnection을 넣어서 약간 위쪽이 길어지게 커트를 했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이 모발이 그렇게 길 머리가 아니신 상태였기 때문에 기장감은 아무래도 뒷볼륨이 충분히 많이 살지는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뒷볼륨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뒤쪽으로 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가는 길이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옆쪽 길이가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정리를 해서 전체적인 뒤쪽으로는 라운드한 느낌의 볼륨이 살면서 좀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쇼트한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는 옆기장과 밑기장을 맞춘 다음에 다시 안쪽에서 깊이 들어서 안쪽에서 양감을 확 정리해 줬습니다. 옆 사이드 부분이 너무 퉁퉁한 느낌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샤프한 느낌이 연결될 수 있도록 안쪽에서, 사이드 안쪽에서 깊이 길이 양감을 제거해 주었고, 그 위로 살짝 덮어줘서 위쪽으로 흐르는 머리가 좀 더 가벼우면서도 자연스러운 쇼트한 느낌의 세련된 느낌이 보일 수 있도록 안쪽에 양감을 좀 충분히 정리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disconnection은 다양하게 양감 조절이나 어떤 디자인을 연출할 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헤어커트에서 요즘엔 굉장히 중요한 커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한 후에 전체적으로 연결시켜서 위쪽은 좀 더 자연스러운 흐름이 될 수 있도록 커트를 하고, 앞머리는 눈썹에 살짝 닿을 정도의 기장을 정한 후에 다시 한번 들어서 위쪽에서 전체적으로 라운드하게 형태가 윗볼륨과 전체적인 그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위쪽에 층을 내주면서 기본 커트 스타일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쇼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커트의 느낌, 커트의 디자인의 느낌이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될 수가 있기 때문에 커트의 묘미가 굉장히 다양하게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커트를 한 후에 질감 커트를 하고 틴닝 가위를 이용해서 질감 커트를 하고 다시 한번 건조 후에 이렇게 모발에 뭉쳐져 있는 부분에 양감과 모속감을 감소시키면서 디자인을 완성을 해줍니다. 아무래도 짧은 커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커트 형태가 한눈에 다 보이기 때문에 질감 처리를 얼마나 잘 연출했냐에 따라서 시술의 마무리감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겠죠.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댄디하면서도 좀 세련된, 그러면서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표현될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감을 연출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결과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짧은 쇼트한 보브 스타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